그럼 빙수도 한번, 팥빙수도 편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분리된 상태에서도 되거든요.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정이 됐어요. 그 상태로 짜라라라라 이 상태로 해가지고 과일을 좀 넣어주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오늘 오늘 좀 괜찮잖아요? 짠! 띵동! 삼십사 번 고객님 팥빙수 나왔습니다. 얼마예요? 만 칠천오백 원이요. 이번엔 오레오. 오레, 오레. 여러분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오레오는 거꾸로 해도 오레오지요. 어, 이건 좀 앞으로 튀어나오네? <laughs> 야, 야, 이건 앞으로 튀어나와. 계획도 없이. 어휴, 야. 약간 좀 있어 보이지 않아요? 짠! 이것은 바로 요아정. 요아이 정말 맛있겠다. 네, 그래서 요아정식으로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앞서 말씀드린 오레오. 더티 플레이 빙수. 이거 씨에프 찍을 때 원래 이렇게 주변까지 좀 어지럽혀 줘야 돼요. 이 상태로 해가지고 하나를 띵동! 마라라따따 마라라라.